대사까지 단 260? 곧 뒤진다는 소리지. 지금 구룡도를 이제 힘 86짜리를 구하긴 구했거든요? 그래서 포람 한번 빌드 된 거 뒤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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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. 아, 이거 포람 절대 하지마 진짜 여러분. 어? 이렇게 안 나와봐. 누가 이기는지 끝까지 가. 아니 끝까지 왔지 씨발. 끝까지 왔어. 누가 이긴지 끝까지 갔는데 내가 졌네? 잘 놀다 갑니다. <laughs> 예, 재밌게.
The game is broken!
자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일찍 온다 했는데 늦었네. 뭐 해야 되지? 솔직히 막상 하니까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일단은 주문서 좀 쥐어 짜놨고요. 그 1시간 정도 그 버프는 좀 <laughs> 잡아보겠습니다. 오늘 1시간 버프는 잡고 그런 다음에 이제 남은 돈으로 뭐 쭈쭈바를 사서 듀파 노경심을 갈게요. 근데 아마 노경심 가는 것도 스킬 초기화해서 용기사로 다시 바꾸고 가야 할 것 같거든? 그러니까 창 용기사로요. 그래서 일단 창 용기사로 바꾸고, 그러니까 버프는 이거대로 그냥 하고 그 다음에 창 용기사는 또 이제 스킬 초기화해서 창 용기사로 바꾸고. 근데 사실 창 용기사로 바꾸면은 구룡도가 이제 필요가 없어서 구룡도도 팔면 되거든? 아, 근데 팔릴지 모르겠어. 일단 구룡도를 올려놔 볼게요. <laughs> 뭐 넉백을 안 당해. 뭐 그냥 이 새끼들도 처맞딜하잖아. 어? 이거 뭐야 이거. 이쯤 되면 한번 구조선 한번 와야 되는데 구조선 안 오나? 자, 흑갑이나 노갑 나도 어? 나 색깔 상관없이 다 좋아합니다. 노갑이든 흑갑이든 색깔 없이 다 좋아하니까. 장비템 하나만 주쇼. 내가 뭐 안 바랄게. 어? 내가 좀 바라는 게 많았던 것 같아 그동안. 최근에 너무 잘 먹었나? 아니야, 잘 먹지 않았어. 최근에 얼마나 힘든 시간을 <laughs> 보냈는데. What the What? 아 진짜 씨발 넉백 개 진짜. 구룡도를 사겠다는 사람이 왔네. 메시지가 왔네. 구룡도 팔러 가자. 이제 놀릴 수 없을 정도로 성장했다고? 그 성장판 지금 다쳤는데 무슨 소리야. 오케이 오케이. 네, 서비스까지. 네, 1,400만 원이 생겼고 이제 바로 나가서 이제는 듀파를 구하면 되는데 그 전에 일단은 다시 이제 그 초보자 스킬을 제외한 뭐가 뭐시기 뭐시가 됩니다. 이제 스킬 초기화는 구매하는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다. 사실 뭐 딱히 상관없고 그냥 아이템 얼굴이나 한번 보자. <laughs> 아이템 얼굴이나 한번 보자. 지금 말이 되냐? 오케이, 45분 시작. 잠깐 물 좀 갔다 올게. <laughs> 물 좀 떠올게요. 사실상 뭐 그냥 다를 게 없긴 한데 <laughs> 아, 그냥 씨발 댐지 다는 거 그냥 왜 이렇게 웃기지? 그냥 다는 것만 봐도 웃겨 나는 이제. 자, 뒤파하고 있습니다. 온몸 비틀어서 모은 돈 가지고 뒤파 중. 진짜 지금 상태는 마른 오징어야, 마른 오징어. 이제 짜면 아무것도 안 나와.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이야. 집에 없는 금붙이들 매소 모으기 운동 해가지고 했다 이 말이에요. 이 경제가 어려워서 집안 살림 없는 거 있는 거 다 팔았다 이 말이야. 이제 없어. 이제 입고 있는 옷이 전부예요. 내 몸에 걸쳐져 있는 게 전부라고. 잠깐만, 근데 나도 경쿠 쓰고 지금 경험치 봤는데 뭐냐? 나 왜 23%냐 벌써? 아까 18% 아니었냐? 경쿠 쓰기 전에? 내가 볼 땐 골렘의 숲은 안 나온다니까? 골숲은 안 나와. 그러니까 애초에 저번에도 말했잖아. 골렘의 숲이 나온 이유는 사냥터 부족이라니까? 근데 여기서 사냥터가 부족할 일은 없잖아. 계속 서버가 생기는 구조니까. 옛날에는 이제 서버가 20개니까 사냥터가 진짜 모자랐단 말이야. 오죽했으면 뭐 씨발 진짜 말도 안 되는 거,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건데 뭐 길드끼리 뭐 이 서버는 누구 자리네 이 씨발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진짜 그게 말이 돼? 어? 뭐 옛날에는 진짜 특정 랭커가 뭐 어디 어디 서버 어디는 내 거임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 게 흔했잖아. 그 정도로 이제 막 사냥터의 부재가 커서 에이 길드 나온다고 설마 그러겠어? 뭐 어디 어디 사냥터는 우리 길드가 통제하겠습니다 이런 비응신 머저리 새끼들이 어딨어. 성인 되고 그러지 마라. 아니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20년 전 그 짓을 했던 거는 성인들이었네. 우리가 20년 전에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. 이제 근데 길드 나와도 솔직히 알바노 하는 사람 많지. 고학 봐서 이게 성인이라고 하는 거는 그건 지났어. 이게 뭐냐면은 약간 그 공공의 적에서 강철중이 했던 말 중에 그 형사가 강철중인가? 그 했던 대사 중에 이런 말이 있어. 그 경찰서 씬에서 애들 존나 패니까 어떤 애가 말하잖아. 아저씨 요즘 애들은 한성질 하거든요? 딱 이러잖아. 근데 이제 강철중이 거기서 뭐라 그래? 그 애가 커서 된 게 나라잖아. 그냥 20년 전 그 병신 새끼들이 커서 된 게 얘들이야. <laughs> 그 애들이 커서 된 게 얘네들이야. 그니까 뭐 성인이고 뭐 자시고 뭐 필요가 없는 거지. 어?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커서 된 게 우리들의 고학이야. 지금 현재 그 메이플 랜드에 성인 되고 그 애들이 병신이었던 애들이 나아지거나 그러지 않아. 나아지는 애들도 분명 있지. 높은 확률로 나아지지 않아. 어렸을 때 병신이었던 새끼들은 커서도 똑같이 병신이야. 그냥 크게 다르지 않아. 그리고 그렇게 큰 애들이 지금 메이플 고학이고. 늑영으로 돌아가는 거 not bad. 그냥 늑영으로 돌아가서 맘 편히 사냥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유유자적하면서. 뭐 얼마나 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100 찍고 가면은 이제 뭐 포션 값도 거의 안 뜨니까. 메이플 랜드에 관한 좋은 이야기. 뭐가 있을까?
아니요, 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방어력 버프요? 아, 오케이. 좀 신경 써봄. 근데 iron body 켜도 <laughs> 1080 다는 건데. 그러니까 이미 아파요. <laughs> 티끌모아 태산이라고? 나는 모래성이던데? 금방 존나 쉽게 무너지던데? 장비템 좀 많이 먹게 해줘. 아, 욕심 좀 지나칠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리고? 나는 가난하다고 원래 가난한 사람이 욕심이 더 많은 법이야. 어? 없는 사람들이 더 매달리는 법이라고. 그냥 옛날에는 진짜 어떻게 했을까? 이런 어떻게 버텼지 이 구간을? 못 버텼나? 이 구간을 옛날에 와본 적이 없어서 한 빅뱅 패치되고는 와봤지 뭐 그때는 뭐 포션값 걱정할 게 있나. 딱 하면서 느끼는 거는 그 하면 할수록 느낀 점은 빅뱅 패치를 왜 했는지 알 것 같아. 구룡도 판 돈으로 다시 이제 달리는 중. 기름 다시 넣었어. 다시 사막 횡단하는 중. 이제 주유소가 진짜 없거든요. 이제 돈 나올 구멍이 없다는 소리거든 진짜. 이제 마지막 주행이 될 수도 있어. 아주 긴 터널을 지나고 있어. 근데 긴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거든? 근데 연료는 계속 이제 띠링띠링 울리는 상황이야. 그러니까 터널의 끝이 보이는 게 아니라 전사의 삶 자체의 끝이 보이고 있어. 희망의 불씨가 꺼지고 있다. 이미 폐사하고 늑영 먼저 와 있다고? 거기 가면 이제 그때 영역 가면 또 그 도태된 용기사들의 모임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저 웹툰 같은 거 안 보냐고요? 저 웹툰은 네이버 웹툰 많이 봐요. 다음은 내가 너무 가시성이 떨어져가지고 못 보겠고 웬만한 전투신이 있는 다 봤어요. 아니 초인시대 다 봤죠. 그냥 나한테 웹툰 추천하면은 그거밖에 안 나옴. 초인시대, 캐슬, 남자 웹툰, 초인시대, 캐슬, 그 다음에 추천할 게 별을 품은 소드마스터인가? 그거 딱 3개 재밌습니다. 그거 말고 추천작은 이제 금별 웹툰의 이제 말년용사. 그러고 보니 오늘 초인의 시대 나온 날이네. 방송 끝나고 경건한 마음으로 봐야지. 초인의 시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보는 웹툰이 많지 않아. 어? 다 그냥 마우스 진짜 스크롤 딱 내리면서 한 1화 보는데 진짜 길면 2분 안에 봐. 그냥 이렇게 슥슥슥슥 내리다가 그냥 뭐 대사 못 읽고 있으면 탁 하고 다시 슥슥슥슥슥 이렇게 넘긴단 말이야. 근데 초인의 시대는 다르다. 초인의 시대는 일단 마우스로 이제 컴퓨터로 딱 켜서 마우스 보는데 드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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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존나 집중해서 본다고. 토요일 웹툰 중에 이제 초인의 시대라는 웹툰입니다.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봐. 그 웹툰은. 패스라고. 전사 힐러 정석조합 아니냐고? 그런 판타지 세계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근데 여기는 이 세계관은 힐러가 사냥도 가능합니다. 아니 심지어 힐러가 전사보다 세. 힐러가 전사보다 기동력도 좋고 모성애를 자극해보자고? 그러려면 전사가 귀여워야 되는데 <laughs> 조종사가 이뻐? 뭔 다리털 수북한 남정네들이 하고 있는데 <laughs> 다리털 수북하고 똥배 잔뜩 낀 뱃살 잔뜩 낀 남정네들이 하고 있는 게 용기사인데. 흑수저 좀 그만 줘라. 흑수정 뭘 자꾸 흑수정을 이렇게 많이 줘? 딴 거 줘, 딴 거. 회사할 때 노잣돈으로 뭐 주는 거 아니냐고? 나 근데 그게 계속 반복되면은 게임하면서 마음이 계속 아플 것 같아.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계속 스트레스 받으면서 게임하는 거 아니야? 아니 근데 그게 과연 그럼 게임인가? 뭔가 폐사할 때까지 그냥 아무것도 안 주다가 그냥 딱 폐사하기 직전에 노잣돈으로 딱 하나 줘. 더 하라고. 그러면 이제 그냥 게임이 너무 힘들 것 같은데? 내가 선택한 게임이라고? 그건 맞지. 근데 내가 다른 게임 선택하면 여러분 안 볼 거잖아. <laughs> 근데 사실 슬슬 비틀어야 돼. 슬슬 좋은 게임 살짝씩 풀어놔야지. 왜냐면은 평생 평생 메렛만 할 순 없어. 살짝 살짝 온몸 비틀어야지. 혼테일까지 만약에 갈 수 있으면? 근데 그때 그러니까 만약에 혼테일 나왔어. 근데 혼테일 <laughs> 갈 용사가 이제 없으면 어떡해. 유명한 사람 다 접었어. 없어 이제 사람이. 그럼 어떡하냐. 나 혼자라도 뭐 비비긴 해야겠지.